느낌의 니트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정말 보들보들하고요. 살에 닿았을 때 촉감도 보들보들하지만 되게 쫀쫀해요. 그리고 신축성도 좋고, 그리고 두께감이 어느 정도 톡톡합니다. 진짜 이거 하나만 입어도요, 정말 썰렁한 날씨에 충분히 보온성 유지하면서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워낙 보들보들 빳빳한 느낌 아니기 때문에 안에 갇혀 있고, 조금 더 추울 때는 겉에 패딩 같은 거나 또 겉에다가 코트 같은 거 같이 입더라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톡톡한 재질의 니트 느낌의 자켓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호피 무늬가 정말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카라는 이렇게 기본 카라로 되어 있으면서 밑에 스트링을 잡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스트링 잡지 않고 입으면은 그냥 일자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여기 넥선 부분에 까만색으로 또 소매 끝에 부분에 이렇게 배색, 전체적으로 호피가 아니라 또 끝에 부분 끝에 부분 한 번 더 깔끔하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멋스럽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안에다가 그냥 저희 라운드에서 살짝 U자로 파여져 있는 프리미엄 기본 티 입고서 위에 저희 플리츠 워머 같이 착용했고요. 플리츠 워머는 이런 식으로 어떤 옷에든 목티를 꼭 안 입더라도 썰렁할 때 이거 하나 입고서 다른 거 입으면은 어떻게 보면 목티 입은 듯하게 충분히 연출을 해내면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어떤 옷에든 어울리게 입을 수 있는 저희 플리츠 워머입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제 날씨 썰렁하면은 여기다 머플러 같은 거 같이 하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저희 배기핏의 청바지 정말 워싱 예쁘게 나온 청바지예요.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자를 필요 없이 94 정도 나오는 길이감에 정말 워싱이 너무나 예쁘게 여기 살짝 방산 한번 들어가면서 와이드 배기핏이지만 너무 펑퍼짐한 느낌 없이 정말 인기 많은 제품입니다. 이거 가을 상품으로도 있고 안에 약기모 살짝 들어가 있는 바지 똑같은 디자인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청바지 흑청이랑 입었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 와인 색상입니다. 와인 색상도 아주 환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톤 다운된 와인 색상에 이렇게 호피 무늬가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되게 톡톡해요. 톡톡한 자켓, 아주 얇은 가디건식에 나온 게 아니라 톡톡한 자켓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원단 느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원단 느낌입니다. 이런 식으로 쫀쫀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고요. 사이즈는 55부터 77, 날씬 77이신 분까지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인 길이감 지금 55, 가슴 단면 55입니다. 니트 재질이 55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늘어나긴 해요. 그래서 편안한 스타일로 입고 싶으시면은 바스트가 그렇게 크지 않으면 77 반이신 분까지도 편안하게 그리고 쫀쫀한 느낌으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저희 니트 가디건 자켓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색상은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